카리나 루머 해명 영상에 후원해주신 수류수류님, 트와이스 루머 해명 영상에 후원해주신 스윗님, 최창엽님, 소설같은 세상님, 아이엠 욱찬님, 피어나님, 반미재님, 원스 어폰 어 트와이스님, 영수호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K-pop 아이돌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두유람입니다. 역대급이라 불리던 8월 여자 아이돌 대전이 지나가고 9월 첫째 주에도 K-pop에는 다양한 소식이 들려오며 많은 팬들을 기쁘게도 슬프게도 해주고 있는데요. 9월 7일 오늘까지 있었던 K-pop 뉴스 top5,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5위 다이아 마지막 컴백. 올해 5월 다이아가 9월 전속 계약이 종료됨과 동시에 8월 마지막 앨범을 발매한다고 알렸던 다이아의 소속사 포켓돌 스튜디오. 그러나 다이아는 8월 내내 어떠한 소식도 들려오지 않았었는데요. 그래서 팬들은 또다시 소속사가 우리를 속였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그러나 다이아의 공식 SNS에 깜짝 놀랄만한 글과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2015년 9월 다이아의 데뷔 당시 달력과 데뷔 스케줄이 적혀있는 사진에는 다이아 멤버들의 팬들을 향한 감사 인사가 적혀있었는데요. 그와 함께 9월 컴백 소식과 tracklist가 공개되었죠. 다이아는 오는 9월 14일 마지막 디지털 싱글 Rooting for You로 컴백합니다. 마지막 디지털 싱글에는 눈부셨던 날과 함께 다이아의 리더 기희현의 자작곡 Rooting for You가 실리게 되는데요. 이와 함께 한 차례 음악방송에 출연하게 된다고 하죠. 비록 마지막 디지털 싱글이지만 약 2년 만에 완전체로 컴백하게 되는 다이아. 다이아의 마지막 컴백 활동이 어느 아이돌들의 무대보다 멋지고 아름답게 빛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4위 에스파 동생 걸그룹. SM엔터테인먼트의 신인 걸그룹에 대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SM엔터테인먼트의 리포트 자료에는 신규 보이그룹과 신규 걸밴드가 있었는데요. 보통 이런 소식은 확실하지 않기에 무시되는 편이죠. 그러나 한 SNS 계정에 SM 여자 연습생들이 연습 후에 같이 모니터링을 하는 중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이 올라오며 많은 사람들이 SM의 새로운 걸그룹 데뷔가 가까워졌나 생각 중인데요. 현재 SM 루키즈로 공개되어 있는 연습생은 없지만 댄스 신동으로 유명한 약 500만 명의 구독자를 둔 유튜버 어썸하은의 나하은이 올해 4월 SM과 전속 계약을 하며 많은 기대를 모았었죠. 그러나 SM은 항상 보이그룹과 걸그룹을 번갈아가며 데뷔시켰기 때문에 리포트에 적힌 신규 보이그룹이 먼저 데뷔하지 않을까 예상 중입니다. 얼마 전 SM 공개 연습생인 SM 루키즈의 쇼헤이, 은석, 승환이 공개되었기 때문이었죠. 올해 많은 소속사에서 신인 아이돌들을 데뷔시켰지만 언제나 대형 기획사의 신인 아이돌 데뷔는 많은 K-팝 팬들의 관심사인데요. SM뿐만 아니라 YG와 하이브도 소식은 있었지만 아직 데뷔하지 않은 신인 걸그룹이 있죠. YG는 베이비몬스터, 하이브는 아이랜드2 걸그룹입니다. 그러나 베이비몬스터에 대한 정확한 소식은 여전히 들려오지 않고 있고 아이랜드2는 방영일이 내년으로 밀려 서바이벌 오디션 팬들이 아쉬워하는 중인데요. 2022년 케플러, 엔믹스, 르세라핌, 뉴진스 등 화제의 신인 걸그룹들이 많이 탄생한 가운데 SM과 YG는 또 다른 엄청난 걸그룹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3위 엠넷의 새로운 서바이벌.
엠넷이 또다시 이상한 컨셉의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가수가 주식이 되는 서바이벌 아티스타 게임인데요. 주식이 된 48인의 가수들을 시청자들이 투자해서 무대에 올리는 서바이벌 방식이라고 하죠. 따라서 솔로 가수, 아이돌, 프로듀서 등 다양한 참가자들은 자신의 매력과 재능을 최대한 어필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투자를 받아야 하는데요. 아티스트를 돈으로 사고 판다는 방식에 많은 사람들이 황당해하는 중이지만 사람들이 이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분노하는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런 컨셉이 어딘가에 이미 나왔었기 때문이죠. 바로 인기 웹소설 데뷔 못하면 죽는 병 걸림인데요. 이 소설에서 아이돌 주식회사라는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아이돌 주식회사는 투표 대신 주식이라는 새로운 방식으로 데뷔 멤버를 정하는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이 소설의 팬들은 엠넷이 말도 안 되는 소설 속 소재를 도용했다며 비판하고 나섰죠. 그러나 아이디어나 소재는 저작물이 아니기 때문에 저작권 침해가 아니라고 하는데요. 엠넷이 이 소설의 소재를 차용하여 만든 서바이벌 프로그램 아티스타 게임은 오는 10월에 방영된다고 합니다. 2위 레드벨벳 슬기 솔로 데뷔. 레드벨벳 슬기가 솔로 데뷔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레드벨벳으로 데뷔한 지 8년 만인데요. 레드벨벳에서는 웬디와 조이가 먼저 솔로로 데뷔하여 멋진 무대를 보여준 적이 있었죠. 슬기의 솔로 데뷔에 팬들은 우려보다는 기대의 목소리가 많은데요. 그 이유는 슬기의 탄탄한 실력 때문입니다. 약 7년간의 연습 생활로 데뷔 때부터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모든 부분에서 멋진 실력을 보여주었던 슬기. 그래서 레드벨벳 활동 외에도 다양한 형태의 유닛, 솔로 보컬리스트 활동으로 이미 많은 팬들에게 실력을 인증받았었는데요. 슬기는 샤이니 태민의 수록곡 Heart Stop, 마마무 문별의 솔로곡 Selfish, 자이언티의 멋지게 인사하는 법, 갓세븐 뱀뱀의 Who Are You 등의 피처링 보컬로 활동한 적이 있었죠. 자이언티는 슬기와의 작업에 대해 내 작업 스피드를 견딜 수 있을까 했는데 나보다 더 노력했다. 5시간 동안 녹음 800번을 했는데 한 번도 쉬지 않고 했다. 고 극찬했고, 뱀뱀은 춤 노래를 워낙 잘한다. 춤과 노래 다 너무 완벽하다. 슬기 누나가 아니었다면 누구도 이 곡을 할 수 없다고 느낄 정도로 완벽했다. 라고 말하며 슬기에 대한 고마움을 표한 적이 있습니다. 이후 슬기는 아이린과 함께 몬스터라는 멋진 곡을 통해 레드벨벳의 첫 번째 유닛으로도 활동했었고 SM의 프로젝트 유닛 갓더비트의 멤버로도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10월 발매되는 슬기의 첫 솔로 앨범은 어떤 모습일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1위 블랙핑크 KBS 부적격 판정. 블랙핑크의 최근 신곡 Pink Venom이 KBS 자체 심의에서 부적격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로는 특정 상품의 브랜드를 언급했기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PINK VENOM 가사에는 리사가 ambassador로 활동 중인 셀린느가 언급되죠. 보통 이런 경우에는 기획사에서 문제가 된 부분을 수정하여 다시 심의를 요청하는데요. 그러나 YG는 재심의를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블랙핑크의 Pink Venom은 뮤직뱅크의 차트에서 배제되었는데요. 블랙핑크는 이전에도 여러 가지 사유로 KBS에서 부적격 판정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붐바야는 가사에 꼬냑 헤네시의 약칭인 Henny가 들어가고 Middle Finger Up, FU Pay Me는 욕설을 뜻하는 손동작이라며 방송 부적격 판정을 받았었죠. Kill This Love의 뮤직비디오는 로제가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고 운전하는 장면이 도로교통법 위반이라고 하여 방송 부적격 판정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YG가 부적격 판정에 연연하지 않는 이유가 있죠. 블랙핑크는 데뷔 때부터 단 한 번도 뮤직뱅크에 출연한 적이 없습니다. 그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KBS와 YG의 사이가 좋지 않은 것 같다고 추측했었죠. 그리고 블랙핑크의 세계적인 인기는 굳이 국내 음악 프로그램 1위에 연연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인데요. 최근 블랙핑크의 Pink Venom은 스포티파이에서 스트리밍 1억 회를 돌파하며 여전히 엄청난 인기를 보여주었죠. 거기다가 9월 5일 블랙핑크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가 무려 8천만 명을 넘어서며 전 세계 모든 아티스트를 통틀어 최고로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멋진 기록과 함께 블랙핑크는 새로운 앨범인 Born Pink의 컨셉 photo를 공개했는데요. YG 측은 이제껏 보지 못한 색다름으로 K-팝의 위상을 높일 것, 타이틀곡은 글로벌 음악 팬들을 깜짝 놀래킬 만한 곡이라고 말하며 더욱 기대감을 높였죠. 9월 16일 발매되는 블랙핑크의 정규 2집 Born Pink는 어떤 세계적인 신기록을 세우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9월 첫째 주의 주간 K-팝 뉴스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없는 2주의 K-팝 소식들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두유람에서는 K-팝 아이돌 분들이 겪고 있는 루머, 억까 등에 대해 사실이 아닌 부분들을 짚어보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사랑하는 아이돌들 중 루머와 억까로 고통받는 내용이 있다면 두유람의 이메일로 관련 정보와 함께 알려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